아, 으악새 슬피 우니 뭐요? 가을인가요? 지나친 그 세월이 나를 울립니다. 여울에 아롱젖은 이지러진 조각달, 강물도 출렁출렁 목이 맵니다. 이 노래가 박영호 작사 손목인 작곡 고복수 선생이 노래를 부른 짝사랑이라는 노래입니다. 갈대와 으악새, 으악새가 억새를 말하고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으악새 하니까 뜸부기? 까마귀? 뭐 <laughs> 이렇게 했네. 그런 새가 아니라, 아, 으악새 슬피 우니 새가 아니라 으악새는 뭐다? 억새다. 그걸 알아야 돼. 그래서 으악새는 억새, 갈대 비슷해요. 벼과, 쌀이 나오는 이 벼과에 속했는데 여러 사리의 풀로 비슷하지만 갈대는 어디서 사느냐? 습지에서 살아요. 그래서 물이 있는 곳. 그래서 갈대로 유명한 우리나라의 습지가 어디요? 저 아랫역에? 그렇지. 난 가보진 못했어 아직도. 순천만 갈대 습지, 그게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습지에서 살아요. 거기만 사는 건 아니에요. 우리나라 곳곳에 이 습지에 많이 있어요. 그래서 이 갈대는 습지에서 살고 억새는 어디서 사냐? 억새는 주로 산, 들 이런 데서 살아요. 그러니까 자라는 데가 달라요. 갈대는 꽃이 갈시기 때문에 갈색이에요. 웃자고 해본 소리예요. 근데 갈색이에요. 그런데 억새는 주로 흰색 그리고 은색 이렇게 되어서 꽃이 아이고 이쁘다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억새입니다. 이게 갈대예요. 이게 꽃말은 갈대가, 갈대의 꽃말은 애정, 신의, 음악 이런 뜻이 있고, 억새는 사랑, 친절, 인내 이런 꽃말입니다.